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이제 오늘은 속눈썹 C컬 붙이는 방법. 수강 중, 중에 수강하는 친구가 있는데 어제 올리려 그랬는데 너무 힘들고 <laughs> 지쳐가지고 못 올렸는데, 일단 설명부터 한 다음에 제가 데모 한번 해볼게요. 이게 줌인이 되는 걸 알아가지고 그동안 사용하면서도 줌인 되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C컬 같은 경우는 컬이 잠시만요. 글루를 좀 준비해 볼게요. 줌인돼서 잘 나올까 모르겠네요. C컬 같은 경우는 컬이 상당히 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속눈썹 보시면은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잘 안 보이네요. 제가 쓰는 C컬인데 이제 밝은 데다 놓고 보면은 컬이 요 정도예요. C컬이 웨이브가 상당히 세요. 직선 구간이 거의 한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속눈썹 이제 속눈썹도 이제 자연, 자연모, 자연모에다 C컬을 붙인다는 게 이게 자연모다고 치면은 자연모다고 치면은 요거는 J컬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사람 자연모 같은 경우 뭐 직선으로 뻗은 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모가 있는데, 글루를 끝에만 한 이 밀리미터 정도만 하세요. 글루를 뭐 길게 붙인다고 붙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자연모에다 붙이면은 음, 요 핀셋, 핀셋 돌아간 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방향을 잡으실 때 요 끝에, 끝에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끝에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이, 삼 밀리미터 정도 거기를 갖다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정확하게 그 이, 삼 밀리미터, 이, 삼 밀리미터를 정확하게 갖다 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갖다 대셔야지 이게 C컬이 붙을 수 있거든요. 해가지고 붙이시면 되는데, 측면을 보시면은 근데 이거는 이제 자연모가 아니고 사람 눈썹에 붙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뭐 데모 보여드리라고 한 건데, 요거는 붙이기 쉬운데 실제로 사람 자연모에다 붙일 때는 사람 눈썹이 이렇게 있다고 치잖아요. 있다고 치면은 이게 뭐 컬이, 컬이 뭐 직선으로 나온 컬도 있고 뭐 내려간 것도 있고 위로 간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C컬 같은 경우는 C컬 같은 경우 곡선이 상당히 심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육안으로 볼 때랑 이제 확연히 틀리죠. 그래서 이거를 길게 붙일 수가 없어요. 글루를 왜 조금만 찍냐면은, 아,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웨이브가 심해요. 라운드가. 근데 이거를 이 인모 중에는 이렇게 라운드가 심한 게 없어요. 라운드가 심한 게 없기 때문에 뭐 직선이다 치면 이 직선에다가 곡선을 갖다 대, 댄다고 생각하면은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너무 많이 붙이겠다고 생각하면 끝이 뜨세요. 항상 이 끝이 딱 붙어야 유지가 되고 거슬림이 없고 눈, 눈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끝에를 정확하게 붙이기 위해서는 글루를 뭐 한 삼, 사 밀리미터 해가지고 비빈다 그래도 끝이 살짝 뜨거든요. 뜬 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핀셋 손, 손목을, 손목, 손목을 잘 조절해가지고 끝에를 정확하게 글루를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붙인 다음에 글루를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글루를 붙인 다음에 끝에 정확하게 끝에 부분 가가지고 가지고 붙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끝에 부분에. 그래서 웨이브가 라운드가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붙이기 쉬운 게 초보자이신 분들이 J컬이에요. 그래서 연습할 때도 J컬로 하고, 제이씨컬로 갈수록 손목이, 핀셋 잡은 손목이 많이 이거를 방향을 맞추기 때문에 손목이 많이 돌아가야 돼요. 또 확대를 하니까 또 손목을 못 보여드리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글루 양을 너무 많이 하자. 글루 붙이는 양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한다. 이 밀리미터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보통 한 삼 밀리미터 묻어요. 그래가지고 끝에 이제 피부에서, 여기 피부에서 나온 이제 모공 쪽이라 생각하면 끝에 부분 가서, 근데 여기서 이렇게 비벼서 들어간다 이런 거는 좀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글루 양 조절을 한 다음에 끝에 정확하게 갖다 대시면은 C컬이 C컬 붙이는 방법이죠. 그래서 C컬 붙일 때는 정확도, 예, 측면을 보여드리는데 정확도가 상당히 중요하세요. 이런 식으로 자연모에 붙는 거죠. 그래서 항상 신경 써서 C컬 붙일 때 신경 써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유지가 안 나오고, 안 그러면은 뭐 이렇게 끝이 떠버리면은 잘못 붙일 경우 C컬은 이제 각도 조절을 잘못해서 잘못 붙일 경우는 끝이 뜨거든요. 끝이 뜨면은 꺼슬거리겠죠. 뭐 글루를 많이 붙여가지고 이렇게 막 비벼가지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끝이 살짝 떠요. 여기 뜬 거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끝이 살짝 뜨거든요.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눈이 상당히 필요하세요. 이러면은 손님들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끝에, 끝에를 정확하게 해서 뜨지 않게 살짝 글루 양을 조금 많이 해가지고 살짝 내려놓는다 생각하시고 정확하게 붙이시고, 뭐 비벼서 붙이는 경우에라도 거의 자연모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그 모근에 가까이 가가지고 비비셔야 된다는 거. 뭐 중간에 비벼서 들어간다 이런 거는 조금 힘드세요. 끝이 떠요, 이게 C컬이라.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C컬 붙일 때는. 그래서 J컬보다는 항상 모근도 더 잘 봐야 되고 방향도 더 잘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유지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자, C컬은 요런 식으로 붙는데 말은 참 쉬운데 실제로 이거를 시술 들어가면은 C컬이 쉽지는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겠죠. 근데 방법은 요 방법으로, 저는 이런 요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권하네요. 자, 여러분 비도 오고 그런 날인데 항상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여러분. 스텔라도 좋은 하루 되고 행복할게요. 안녕.